어, 이거는 이겨야 된다. 이 매치, 이 매치를 지면 이 덱은 쓰레기가 돼. 아, 저 사람한테 개사기 당했다고? 오케이, 내가 복수해줄게. 내가 복수해줄게요. 사실 오, 오십 퍼센트 나오나, 나오냐 안 나오냐 확률. 맞아. 사실상 오십 퍼센트긴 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는 사실상 오십 퍼센트긴 해요.
그분께선 손님을 좋아하시지.
내가 복수해줄게.
널 위한 선물이다.
널 위한 선물이다. 나한테 사기칠 수 없을 거야.
냉기가 느껴지는.
쉬안 컷. 어? 날씨? 아, 광경. 오케이. 광경까지는 괜찮아요. 어차피 얘한테 광경 못 쓴다는 거니까. 데마시아 명소에 죽지 않는 자 끈추 삼각? 저거 어제, 어제 내가 쓰던 deck 같은데. <laughs> 어제 내가 쓰던 deck 같아.
죽음 따위 두렵지 않아.
제가 어제 쓰던 deck도 저거랑 비슷해가지고 유튜브에도 올라갈 거예요 아마.
버섯을 먹게 두 번 먹게.
법판상 버섯을 먹게 두 번 먹게 죽지 않는 자. 어차피 대광장 안 나오면은 할만해. 대광장 차이가 좀 있어가지고.
처절한 복수, 그 이상의 정의는 없다.
요거 내고 이러면 아마 칼리는 공격 오기 힘들 건데
손님들이 오셨군.
거기서 사기치나? 와, 미쳤네. 도라이네 그냥. 확실히 사기를 잘 치긴 하네요. 어, 확실히 사기꾼이긴 하네. 야, 이기지가 않는다. 당했을만해. 아니, 오늘 아이벡스 두 번째야.
자라나라 버섯버섯.
아이벡스 출근율 실화? 음... 음...
날 찾는 작은 친구가 있다던데.
라고
네가 누구였는지 기억한다.
언제쯤 평안을 찾을 수 있을까?
<clears throat>
폭력을 끝내는 건 폭력뿐이야.
폭력을 끝내는 건 폭력뿐이야. 상대 이덱 교환만 보는 줄 알았는데 저런 교환도 볼 줄 아는군요. 맞기는 막네. 파론. 그렇지. 파론이 이쯤에 나와줘야 돼. 파론이 이쯤 안 나와주면은 이 덱을 하는 의미가 없어.
뒤돌아보지 않겠어.
그 웨인이 필요한 순간인데, 이게 여기서 발열을 쏜 다음에 발열을 쏘고 스웨인을 내고 다음 턴에 죽손을 돌리면은 하나 기절시키고 스웨인으로 타격을 할 수 있어가지고.
내면의 악마를 다스리.
아니 무슨 저런 덱에다 복수를 써?
예지는
미쳤네 그냥. 저 사람 정상이 아닌데? 약간 욕심이 그득그득한데요? 저리 비켜라. 사기 오지게 치고 까지. 오케이, 나쁘지 않아. 버섯 세 개. 버섯 하나만 터져도 내가 거의 우승이네. 퍼킹. 하지만 이겼어. 지지. 저거 명소 안 뜨면 좀 약하긴 해. 명소가 뜨면은 죽지 않는 자랑 끈추랑 그리고 무슨 그 이 코짜리 어스름 걔도 있잖아. 걔도 써가지고 막 미친듯이 뽑아내거든. 저 deck 좋긴 해. 자, 카르마, 카르마 쓰고 트런들. 상대는 눈사태를 쓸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저거는 전율이랑 전율이랑 또 뭐 쓸라나? 겨숨, 겨숨도 쓸 수 있어요. 겨숨까지? 아씨, 이게 여러 장 나오면은 초반에 이렇게 잡히면은 몰았는데 그냥.
뭐로 드릴까요?
뭐로 드릴까요? 재밌다 이대. 재밌어.
제국을 위해,
제국을 위해.
녹서스의 영광을 위해.
일 카드 제외하고 극복 완료? 근도가 확실히 어렵긴 하구나.
내 손으로 녹서스를 일으키리라.
대장군, 승리로 이끌어주세요.
녹서스를 피를 흘려라.
음...
너무 뻔한 공격이고.
일 개.
제안이다.
아, 배고프다. 요 deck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정말 어렵네요.
내가 아이오니아의 목소리니
여진으로 죽이면은 여진이 사 코인 게 좋은 점이 멈춰라가 안 돼. 개꿀인 부분.
심장과 검이 모두 부러졌구나.
심장과 검이 모두 부러졌구나. 아, 너무 마음 아픈데? 심장과 검이 모두 부러졌구나. 마음 아픈 것 같아요, 너무. 단어가 너무 슬프다.
트롤 전쟁이 시작됐다. 전쟁 중이다.
압도를 바르고서 들어가서 때리고 때리면 다 잡긴 하거든요.
가만히 있어.
걸어볼만 하겠다. 상대가 뭐 뭘 쓰든 간에 해볼만 한 것 같아. 거부. 멈춰라. 멈춰라, 멈춰라. 아, 개오바 진짜. 돌았네. 멈춰라, 멈춰라는 좀 선 넘은 거 아니야? 야, 이건 선 넘었지.
이 정도 추위도 못 견뎌.
이거 이 정도 추위도 못 견뎌? 근데 이거 때려가지고 리븐이 끌려가네요.
트롤왕 나가신다.
트롤 왕국. 트롤왕 나가신다. 트롤왕 좋지.
목적지가 보인다.
그래.
놈들을 모조리 정복해라. 이거 재밌겠는데.
나쁘지 않은데? 카르마.
무슨 일이 있어 아이오니아의 평화를 이루어야
카르마를 낸다라. 퉁퉁퉁.
사격 개시! 충성이 아니라 죽음.
네. 이거 하면 스웨인 렙업을 하니까 렙업 시키면 세 개 다 기절하죠. 그러면 이건 할만해. 상대가 영입 몇 프로인지 봐야겠다.
참기 짝이 없는 이것이
아, 화난다. 왜요? 뭐 때문에 화나? 누구야? 아니 왜 조이 조이 deck 하는데 화나요? 아, 거침없이 너무 화가 나서 그거 인정이긴 하지. 거침없이 솔직히 개빡쳐. 화딱지 나가지고 다 죽여버리고 싶어.
하나 된 마음과 정신으로
일곱 번 만났다고? 그럼 죽이고 싶을 만해. 인정. 인정합니다. 죽이고 싶을, 싶을 만해. 연속으로 <laughs> 정신 나간다. 겨울의 숨결이다 이거. 백 퍼센트입니다. 아! 뭐야 이거. 전율을 느껴봐? 개쩐다. 홀리 쬐. 와.
내가 아이오니아의
우와, 미친. 이게 뭐야. 홀리 쉣.
심판의 시간이다. 터질 준비됐나?
얻어 터질 준비됐나? 아니, 삼 딜 올라? 귀엽네. 귀엽네, 삼 딜 오르는 거. 이거 줄까? 이거 줄까? 어? 아니, 요거 줄까?
보관해둔 쥐야.
요거, 요거 주, 줘도 뭐 죽진 않을 것 같은데? 음, 귀엽네.
제국을 위하여.
레비아탄 두 개예요.
목적지가 보인다. 놈들을 모조리 정복해라.
자, <laughs> 저게 뭐야? 저게 웬 개똥 같은 덱이야. 와, 미쳤다. 이거 뭐냐?
잠시 쉬면서 생각을 정리하세요.
올, 올기절이라 근데 어차피 어차피 올기절이라 의미 없긴 해. 뭐야?
정화 완료.
와, 힐링 포션 지렸다. 따라랑. 와, 따발총 멋있다. 따라라라락 들어가네 그냥.
막아보시지.
멋있어 멋있어. 몇 딜이야 이거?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터질 준비됐나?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왜 저렇게 보여? 뭐야 이거 버그야? 역시 아이오니아는 녹서스한테 정복당해야 한다.
밀키어 될 것이다.
리얼이죠? 아니면은 그 카르마 있어가지고 그랬을 수도 있어. 카르마 두 번 해가지고 맞는 것도 두 번으로 해준 거지. 카르마가 맞는 것도 두 번 맞아야지 이러면서 그냥 두 번 돌렸을 수 있죠. 홍진호의 가오가 있다. 거부분 대그인 겜, 망겜. 경찰 리븐인가?
정찰립은 세긴 센데 <clears throat> 버섯을 먹게 두 번 먹게 친 겁니까?
버섯을 먹게 두 번 먹.
과거의 속박을 벗어나고 말겠어.
한번 써봅시다. 보통은 이제 정찰 그 시야 이런 거 있거든. 날카로운 시야. 어쩔 수 없어. 날씨는 날씨는 어쩔 수 없어. 상대가 뭘 내느냐에 따라 또 다른데, 일단은 날씨 하나 빠졌으니까 이거 깔게요. 와, 결이 선 넘네.
난 원래 재밌는 사람이야.
돌아갈 곳은 없다.
오문식씨 선 넘으시네. 요즘 공버프 카드가 너무 많아서 약자 도태는 진짜 도태된 것 같아요. 이건 맞아.
데마시아의 박사를 위하여.
공버프 카드 너무 많아 요즘에. 답이 없어. 아니 뭘 계속 살려. 미친 거야? 왜 계속 살려?
이거 빠지기.
안 막을 거잖아.
뒤돌아보지 않겠어.
막네. 아니 버프 카드가 왜 저리 많아. 선 넘지 마요 문식징. 열받네 진짜.
숲의 고요만큼 평화로움이 또 있을까? 목표를 잊어선 안 돼. 제국의 명성을 위해 이 숲은 우리 것.
<clears throat> 주문보호막보다 지금도 그래. 지금도 솔직히 주문보호막보다 스텝발로 막는 게 효율은 좋죠.
바싹 튀겨주마.
겨우 반대 이거. 저걸 왜 버프를 안 시켜? 버프 시키고 와야지.
꼭 금강산도 식후경이지.
하... 킹받네.
최고. 그보다 중요한 건 없다. 용기, 전,
데마시아를 지켜내리라.
차는 땅을 애지중지하게.
뭐 또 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깜짝깜짝 놀래키지 마십시오. 하하, 대반데.
냄비 맛 좀 봐라.
길을 밝혀주지.
맛있게 먹으라고.
이렇게 친다는 건 뭐다? 벌집이 있다는 거 아닌가?
대의를 위해.
예지력으로 미래를 예측한다.
유닛은 더 있잖아. 해방장.
충성이란 죽음뿐.
아, 퍼킹 쉣.
거기까지.
아니야, 팔 원, 팔 원 되는 것도 괜찮았는데
날 찾는 작은 친구가 있다던데.
오히려 이거를 잘라주는 게 나을 것 같긴 해. 그러니까 도, 약간 돌아가는 느낌? 아, 거미학살자잖아.
정말 관리 잘한다니까.
거미학살자 개꿀이지. 개꿀.
하찮은 정병들 주제에.
하...
그만, 내가 끝내주마.
추모. 그지? 어씨. 열받네 저거. 날씨 이런 걸로 이득 교환 겁나 보네 진짜.
드디어 앞으로 나아가겠어.
아, 킹받네. 이분 레벨업은 굳이 할 필요도 없고 저거 가지고 그냥 킬각 잡을 때 쓰고 막 이러면은 좀 좋은 것 같아. 삼 코로 그냥 내면 나쁘지 않아. 그리고 상대가 리븐이 계속 필드에 있는 게 좀 싫어서 계속 정리를 해. 오히려 좋아. 맞아. 든든한 국밥이야. 그리고 팔 원 두 장으로 늘리니까 너무 좋아. 잘 나와서.
내 눈은 아직 쓸만하다고.
내 눈은 아직 쓸만하다고. 저는 정말 모르겠어.
아바로사의 이름으로. 이게 최선이야! 뭐래 경고를 도망쳐라.
음, 음, 이거 근데 뭘 내봐야 의미가 없는데. 돌무덤 나왔죠. 돌무덤 깔게요. 이게 돌무덤 나오고 트런들 나오면은 좀 템포가 내 쪽이 많이 물려서 트런들 못 나오게 이렇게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물무덤 근데 이때 내는 건 좀 욕심이긴 해요. 상대 입장에서 솔직히. 뭐 필드가 밀릴 것 같으니까 내고 싶었겠지만 좀 욕심이야. 리산드라, 아이오니아, 케넨, 녹서스, 사이온 나왔으면 좋겠다.
언제쯤 평안을 찾을 수 있을까?
케넨 나오면은 대사가 뭘까? 케넨도 그래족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 람머스가 그래고 케넨이 그래 그래 그래. 보이는 특히 대사가 다들 주옥 같을 것 같아. 되게 좋을 것 같아.
망설임은 이제 그만이다.
이즈리얼이랑 대사도 아직 못 들어봤는데 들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전쟁의 대가를 조각만으로도 충분하다.
요렇게 하면은 포요. 포요는 좀 포요는 어쩔 수 없지. 포요라면 킹 쩔 수 없지. 여기서 스윙 그냥 내놓을게.
대전 충성을 다하긴 말이야.
음... 트런들, come on!
트롤 전쟁이 시작돼.
Hey, 트런들. Nice to meet you. Bye bye. 반가웠어. 제발 트롤로레 같은 거 쓰고 안가님 쓰지 말고 그냥 죽으세요. 요즘에 트롤로레도 많이 안 쓰긴 해. 뭐야, 핸드폰 던졌어?
나약함의 씨앗이다.
트롤로레 쓰네. 이러면 어쩔 수 없지. 트롤로레 쏘신다면은 어쩔 수 없어요. 어차피 공격할 것도 아니면서 고민을 뭐하러 해? 그냥 쓰면 쓰는 거지. 어허. 번뜩이는 건파편.
버섯이 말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공 롤러코스터인데
우린 전쟁 중이다.
돌아갈 곳은 없다.
정말 빨리 자란다니까.
정말 빨리 자란다니까. 아이고, 상대가 여기다가 저거 쓸까? 소나기?
열 좀 받으셨나 보군.
열 좀 받으셨나 보군. 복수? 트런들 네 번 막는 거는 의미 있어요. 빨랑빨랑 혀.
반드시 승리하리라.
<coughs>
무릎 꿇어라.
어, 왜 이렇게 오래 생각해?
예지는
후딱 할 수 있는 걸 갖다가. 아, 레비아탄 없는 게 너무 아쉽네. 다음 턴에 팔 원만 있어도 좋긴 한데 레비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스웨인 내고 손길 써야겠다. 어차피 상대 이거 먼저 내겠지? 이거 내고 트런, 트린 내지 않을까? 아니네, 트런들 낸다.
만나서리 반가워. 그만, 내가 끝내주마.
그만! 내가 끝내주지. 근데 팔 원 들어가서 아리코를 못 쓰면 그때부터 이제 게임이 꼬이죠. 마력공. 뭔가 유닛을 찾고 싶어서 마력공을 썼네. 이럴 때 꼭 그거 나온다고. 그 시그너스. 이럴 때 꼭 시그너스가 나와.
짐은 문 옆에 두세요.
짐은 문 옆에 두세요. 퍼킹 쉣. 네, 일단 공격 가야겠네.
불만 있어. 자라나라 버섯버섯.
오케이, 이건 되게 의미 커요. 트런들 그냥 죽인 거.
다음에 또 오세요.
그 다음에 트린 내면은 그냥 스웨인 박아놓고,
내게 맞설 자 누구냐?
트린 나오면은 스웨인 깔아놓고,
네가 못 보는 힘, 그것이 진짜.
이제 그러면은 저거 기둥 내도 내가 그냥 학살 찍으면은 트린 멈추고, 기둥, 응, 학살이야. 트린은 기절이야.
모조리 짓밟아주마.
기둥, 여기서 기둥 패스.
이 검지 종지부를 찍고 말리라.
일단 학살 다시 찍고, 공격 못 오게 만드는 건 의미 있어요.
숨을 곳이 전혀
다음에 가면서 공격 가면서 약사로테 꺼 찍으면 되거든? 네.
피를 흘려라.
개꿀인데?
우리 전쟁 중이다.
그지? 어, 아리콜 끝. 버섯 하나 터진 거 진짜 좋았다. 이게 버섯이 이래서 좋아.
역사 기억할 것이다.
<clears throat>